자, 오늘도 좀보이드 시작해볼까? 일 차 대구편.
그렇지. 일 일차 대구편 가봅시다.
어, 바닥에 뭐가 있지?
안개 때문에 나가기가 싫어.
그럼 부엌칼 두 개 들고 가, 내가?
응, 나 프라이팬 있어.
지난주에 일 권 들고 다녀야 되는 거야? 음.
다 읽어. 나 읽었는데.
아, 이거, 아, 그렇구나. 어, 좀비 소리?
내가 스켈레톤하고 레슬러랑 그런 애들도 넣을 걸 그랬네.
아니, 아니, 어, 아니. 여기 대도시인데 좀비 개, 아, 친!
아, 얘, 얘랑 싸보자.
이게 공중에 늘어져. 잡아, 잡아. 나, 나 다쳤어. 아, 나, 씨. 찢어진 상처야. 큰일 났다. 가면 걸릴 수 있겠다.
에이,
아이씨. 미안이 좀 도와주려고 하다가, 씨.
뭐래. 나 세 마리 그냥 잡지, 혼자.
아, 제기에. 교회인가? 여기 앞에 교회인데?
여기, 여기. 한 마리 더 있다.
어, 망가졌는데, 이 언니?
어, 괜찮아, 괜찮아. 부러진 거 버리고. 하나 던지고.
아파트가 개 무서운데? 그 계단 나올 것 같은데?
음.
아, 얘 빌려, 빌려 무섭다, 야. 어, 어, 띠띠띠띠.
오, 얘 뭐야?
미친.
얘 어디서 나온 거야?
와, 나, 나 몰랐어. 아짜, 코트.
어머나, 담배 한 갑 피고, 한 개 피고.
와, 여기서 나오던데? 어, 뭐야. 도어갈 수 있음.
그러니까.
아니, 여기 도와봐.
응?
여기 도와갈 수 있음. 문 닫아, 문 닫아. 이거 좀비 또 올 수 있음.
응.
오, 씨, 무섭다.
어, 잠깐만.
왜? 좀비가 이- 있는 것 같은데?
여기, 여기, 여기 좀비 있어. 와, 저기 있다.
집주인, 집주인한테 뭐 하는 짓이요?
어, 조져버려. 가만히 있었어야지. 어, 소독약 있다, 린다니.
아, 아, 나, 나 이미 있어?
소독했어? 진통제도 있어.
어, 나, 아, 그렇긴 해. 진통, 아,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. 오늘 음식을 만들어볼까나?
목공 사고는 있다. 이건 챙겨야 되는데. 목공 이거. 창문 깨지는 소리 나.
어, 약간 집 근처인가 본데? 봐봐, 봐봐. 어떻게 되는지. 나 어머니 밥상을 만들려고.
린다님 여기. 이거 성냥.
아니, 계속 뜯어 있는데, 이거.
아니 린다님 성냥이랑.
오케이. 아, 담배, 아, 좋아. 어, 좋- 잘했다.
응. 자, 담배 받을.
이건. 아, 아, 좋았다. 내가 밥 한 끼 해드릴, 아, 밥 하나 해드릴게.
아, 밥하고 있어? 육포 있는데? 물병 있다.
음, 물병 좋아요. 두 개 정도는 들고 다니는 게 좋아.
응.
나 옷 좀 빨고 해야 될 때 세탁기 있나? 어, 있다.
여기.
한번 빨고 해야 되겠어. 때밀고 해야 돼. 바늘 있으니까 때밀면 되겠어. 왜 창문 왜 넣어놨대?
농사 일 권.
여기에서 조금 있을 거죠? 나 빨리 한다, 그만.
음.
이한님 빨리 안 해?
어, 나 안 해도 돼. 먼저 해.
어, 뭔가,
우리가 살 집이 좀 필요하긴 하는데.
병따개 있어? 아니, 아, 병따개, 오케이, 오케이.
나 없어.
음식 만들어드릴게요. 병따개 좀 줘봐.
아니, 나 병따개가 없다니까.
아, 일단 줘야죠. 아무도 안.
없어, 없어.
어, 어. 나 어떡해. 나 진짜 감염 걸릴까봐 나는 겁난다.
일단 이거, 이거, 이거.
야니, 이거 밥 드세요. 여기, 여기 밥 있음.
이거 잠깐만.
미안해.
소독약하고 수면제. 혹시 모르니까 비타민까지 챙겨요.
오케이, 나 비타민 있긴 한다.
진통제 내가 줬나? 없지.
아, 없어, 없어.
항우울제랑 진통제 이것도 챙겨.
근데 이거 좀비 있는 것 같은데? 찾아봐야, 찾아봐야 돼. 지금 밀고 있음, 집에.
여기야, 여기.
아니, 아니, 비, 아, 그래?
우리 여기 안 가봤어.
어, 언제 태어날지 모름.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아, 들어가 봐, 뭐 있는지.
아, 나 옷도 안 입고 있는데. 엘리베이터 있지.
그거 바뀌잖아.
아, 나 옷도 안 입었어.
옷 안 입고 뭐해?
저 세탁, 세탁기 돌린다고 했잖아, 이씨. 나 감염 걸리면 안 되니까.
잘 좀 하자.
나 진짜, 어, 나 좀비 되면 어떡할 거야.
린다는 여기 소다병 하나 줄게요.
오케이.
바닥에 있어 여기. 여기 바로 옆에.
오케이. 고맙다.
어 진짜 무서워. 아 안개가 계속 껴있으니까.
아니, 이거 드세요. 뭐, 애 음식 만들어놨잖아. 왜 안 먹어?
나 배불러.
아, 그래?
응. 어 부러지는 소리 났다.
뭔가 깨셨는데? 불안한데, 그냥?
린다는 여기 새로운 옷 있거든요. 한번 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불안한데. 계속 문 두드리는데. 이걸 어떡하냐?
이거 정장 재킷도 밖에 새거 있네.
뭔가 올 것 같은, 뭐지? 뭔가 심하게 부서지고 있는데? 이거. 야니, 나 불안해. 뭐, 뭐 좀 어떻게 좀 해봐.
나갈까?
엄청 많이 오는 거 아니지?
어 왔다 왔다. 싸워 싸워 싸워.
야니, 나가! 뭐, 잠깐만, 개하는데.
왜 무서워. 쫄지 마 쫄지 마.
와, 미쳤다, 야, 이씨. 내가 불안하다고 했지.
더 있어 더 있어. 야 그거죠 그거죠. 긴장하지. 아 그, 그거 없지. 이거 일단 일단 밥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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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어놓고.
아, 우울제?
어 여기 여기 있다. 야, 여 앞에 있네. 문 부러졌다 이거. 내가 여기라고 했잖아.
바이게, 바이게이트 쳐야 됐다. 아, 이거 자면 어떻게 자냐, 여기다가. 너무 좀비 많이 오는데? 세탁기 돌리면 안 되겠다. 왜 안 되는 거야, 이거?
좀비 온다. 하나 하나 더 온다.
아직도 저점이야, 이씨. 벌써 옷이 더러워지. 어어, 조심.
또 있다. 뒤로 빠져.
죽였어.
여기, 여기 아니, 위 층에서, 하여튼 일 층이어서 좀비들 너무, 어, 좀비 또 와!
하나, 하나, 하나 또 있다, 또 있다.
좀비가 또 와!
두 마리, 두 마리. 그냥 뒤, 뒤로 빠져. 나 안 보여, 시야 저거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더 온다. 네 마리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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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!
많아, 많아, 많아. 천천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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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천천히.
도망갈, 도, 도망갈 데 없긴 해. 야, 뛰면 없어요. 그냥 좀비가 그냥 오는 거임.
어, 어, 나 물렸어.
아, 어, 내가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나 물렸어.
아니, 아니, 안 물렸어, 안 물렸어.
나 물림이야. 아, 나 한 번 물렸는데 물림이야. 아, 짜증나.
<laughs> 어, 또 와, 또 오네. 야, 미치겠네. 야,
아, 아, 뭐해?
야, 나,
나, 나, 나, 나 치료도 못했어. <laughs>
나, 어, 나 채팅 돌리기 했잖아. 내가, 내가 마감했잖아.
살려줘.
내가 보완하라고 보완했잖아. 이.
잠깐만, 나, 나 물렸다고.
아, 또 와, 또 온다고.
아, 나 옷 좀 찢자. <laughs>
<laughs> 또 미쳐겠네. 야, 이한님 드릴게요. 나 천, 초록대, 초록대 천 있음.
나, 나 붕대 감아서. 나 물림이야.
아니, 아니요.
이제
그냥 붕대 말고, 소독한 거 있음.
나 소독했어. 소독 더 있어.
또 오는데? 뭔가 계속 또 들린다, 야. 아이고, 나 옷 좀 입고 올게. 아, 나 피 아파. 아, 아이, 아이. 야, 나 또 찢어진 상처다, 야, 이씨.
아니, 차라리 찢어진 상처가 어때서?
아, 진짜 찢어진 상처가. 아니, 나 옷도 입지도 않았는데. 그제 물려보이네, 진짜. 뭐, 나 하유, 하유, 그죠. <laughs> 뭐야, 깜짝이야.
아, 이게 무슨 일이오?